사, 삼, 이, 일.
델크라이 대장이 무언가를 지키고 있군요. 원정대는 벨레다르의 신비를 고찰할 장소로 수도원을 건설했습니다.
그건 다 했어요? 하려고 했던 거? 삼백 몇 개 해야 됐다고 했던 거.
경비병들이 해치려 들었다고요? 음, 델크라이 대장이 무언가를
마주 마주
각 부관은 델크라이의 전술을 보완하는 역할을 합니다. 부관을 유인해 처치하세요.
그래요. 먹어치워요. 전부 다. 공허로 배를 채우고 어둠의 품에 안겨요.
와우.
체인메일 침입자가 훈련장을 점령했다.
이백육십 개 나와서 그래도 많이 했다. 삼백 개 훨씬 넘었었는데.
그래요. 먹어치워요. 전부 다. 배를 채우고 어둠의
가만있어! 저 누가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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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누구야? 기봉님 가만있어.
마주 마주 마주.
우선 대상 처리해야 하네.
아, 뭐 파티를 와야 주든지 말든지 할 텐데. 요즘에 파티를 안 오더라고요.
그래요. 먹어치워요. 전부 다. 공허로 배를 채우고 어둠의 품에 안겨요.
어, 뭐 신청도 안 하면서 풍이야 아주. 머리가 간지러워요? 왜? 머리 감어. <laughs> 머리 감어. <laughs> 아니, 본인 캐릭을 신청을 해야지 내 캐릭을 신청하면 당연히 잘리죠. 이, 어떡해. 나 차단당했어. <clears throat> 정답 쯔쯔가무시?
필멸.
마주 마주 마주.
꺼내주고 싶어서.
어? 저분 왜 죽어가지? 근데 맞았어요.
마주 마주 마주.
늑대님 어서요. 상투 써서. 맞아, 늑대님도 청주잖아, 잠깐만. 청주분들이 여자분들은 되게 예쁘시던데.
필멸자 조금이라도
청주에 미녀들 되게 많던데요?
늘 안다.
예쁜 사람 많더라고. 저는 청주 사람이 아니에요. 아, 아, 보병 피창. 아, 잘못 알고 있는 거예요? <laughs> 그 원래 남녀, 그 뭐야, 남매들은 그렇게 한다고, 그런 말을 한다고 그러더라고. 웬만한 남녀들은, 남매들은.
필멸자 조금이라도 구원해주고 싶어서 늘 안다.
동생 욕하니까 오백 원. 그, 그래서 그런 건 아닙니다.
마주 마주 마주.
우리 막내 귀여워요. 요즘에도 놀려. 동생은
이 이상의 전력을 받는 게 어렵.
나이 차가 많이 나다 보니까
당장 데일크랄.
그저 귀여워요.
마주 마주 마주.
거의 뭐 아들같이 키웠지. 어쨌든 맞벌이였어가지고 엄마가 바쁘시니까. 응? 뭐지, 난가? 불똥이면 나 아닌 나. 뭐 예전에야 뭐 영상, 지금이야 동영상 촬영 이런 게 많지만 예전에는 그런 게 없었잖아요.
그래서 내 머릿속에만 기억돼 있는 우리 막내, 막내 동생의 모습이 사실 지금도 눈에 선해요.
전력을 깎아내긴 어렵겠.
필멸자란 조금이라도 주도권을 쥐고 싶어서 늘 안달이다.
버프 버프. 오자마자 저 찌롱. 음, 저 오십오 살이요. 여동생이랑 저랑 몇 살 차이가 안 나는데 여동생은 음, 여동생은 좀 나를 애기 취급한다고 해야 되나? <laughs>
마주 마주 마주.
아니요, 이거 잡고 요 다음에 블러드.
그래요. 먹어치워요.
쪼레 블러드.
전부 다. 공허로 배를 채우고 어둠의 품에 안겨요.
할머니께서. 아, 맞아요. 여동생이랑 같이 렙업했죠. 아주샤라 캐릭 하나 키웠었지, 그때. 동생이 애 취급해. 내가 뭐 하면은, 으이그, 이렇게 하면 어떡해! 이렇게. 내가 뭐 잘 못하니까 그런 거겠지, 근데. 근데 그건 님들도 하잖아요. 님들도 내가 뭐 하면, 으이구, 저렇게 하면 어떡하자는 거야. 이렇게 하잖아요. 그거 이제 현실에서 해주는 사람 내 동생.
그래.
그분 다시 언제 오냐고요?
먹어치워요.
글쎄요.
전부 다. 공허로.
언제 올려나.
보관! 이 해충들을 박멸해라!
가끔 얘기는 해요. 동생아, 우리 시청자들이 가끔 널 찾는다.
데일크라이는 아라시의 영웅이었어.
아직까지도 꿈치발가락 얘기가 나온다.
무슨 짓을 했길래?
어, 가끔 얘기해요.
이스라이크의 수하들인가? 경비대! 경비대!
킹킹킹킹킹킹킹 킹.
마주 마주 마주.
그러면서 얘기했지. 방송은 네가 해야 된다고. 너가 와이파이 좋고 재밌게 해서 <laughs> 방송은 너 같은 애들이 해야 된다고.
필멸
몇 번 얘기했어.
주도권을 늘 안달지.
정술 질량 실화인가?
블레이즈 수녀의 사주를 받아 이방인들을 해치워라!
어머, 나 지금 봤네? 에이, 딜 뭐야? 오른쪽에 땡길까 말까. 부럽지가 않아요. 뭐가, 왜? <clears throat> 얼부달님 어서오세요.
필멸 조금이라도 주도권을 쥐고 싶어서 늘 안달지.
뭐가 사기꾼이야?
제국 그 수많은
네, 방어님. <laughs> 아, 맞네. 늑대님이랑 같은 길드셨지, 참.
진정한 신자들이 일어나 아라시는 강해지리라!
마주 마주 마주.
아야, 아야.
아, 뭐야. 와. 아우.
필멸자란 조금이라도 주도권을 쥐고 싶어서 늘 알.
저들은 사명을 다했어. 남자.
머그장신구 주간 보상으로 받았습니다. 머그장신구.
황제 폐하를 거스르는 자는 내 앞에 쓰러지리라. 황제의 뜻에 따라.
방패 보고.
이 망치의 힘으로.
안 보임.
불꽃 하리라. 불꽃의 빛이 날 지.
아야. 아야. 북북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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북 쳐달라고 북북북.
불꽃이 내게 힘을 준다.
아, 뭐야. 와. 아, 누구야? 오직님. 저 뭐야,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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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어.
마주 마주.
아야. 아야. 아, 뭐야. 와. 아. 아야. 아야.
이 망치의 힘으로 불꽃이 널 정화하리라. 방패 맛을 봐라. 불이 상처를 치유하리니. 불꽃이 내게 힘을 준다. 이 망치의 힘으로.
아우, 장작 나온 거 봐. 아, 뭐야.
아야. 불꽃의 빛이 날 지킨다.
아야.
그래, 먹어치워.
불이 상처를 치유하리니.
아, 뭐야. 와. 아, 방어님. <laughs> 방어님. 망치 좀 같이 깔아요, 선생님.
방패 맛을 봐라.
저 금고, 이 캐릭은 보험 먹었고, 전사가 시포리움, 그리고 양꾼이 비스 어깨인가 봐요.
머프는 수도원의 성채 공간에서 반란군 소동을 들어모아
아무도 그거를, 아무도는 아닌가? 아무튼 잘,
원정의 전 황제의 의지에 깃든 희소할
어, 어, 뭐 괜찮은 거 먹은 것 같아요.
하지만 우리를 배신하는 건 정신 나간 짓이야.
그래요.
망해라, 와우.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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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안 돼.
전부 다 공허로 배를 채우고 어둠의 품에 안겨.
비틱한 거 아니. 물어봐가지고 대답했는데 무슨 비틱이래. 일어나세요, 용사요. 바로 앞입니다. 일어나세요. 여기도 나와, 여기, 여기. 오케이. 아, 시포리움 없는 사람 앞에서 나, 아니, 물어보니까 <laughs> 대답은 해줘야지. 나는 종이 싫어. 나도 종이 싫다. 종 너무 아파, 진짜. 아니, <laughs> 물어봤잖냐. 아, 뭐야. 와. 아야, 아야. 아, 피가 안 도는데 왜 아야 소리 나지? 위코라고 잘못됐나? 아, 지금 재생하고 있잖아. <laughs> 뭔가 했네.
그래요. 먹어치워요. 전부 다 공허로 배를 채우고 어둠의 품에 안겨요.
아,
렐레다르는 용광로 나약함을 불살라버리지. 저 눈부신 광희가 우리 아라시에게 부족한 힘을 드러내.
대상이 없어요.
아라시는 부활한 군대와 함께 네루비안을 무찌르고 각
아야.
마주 마주 마주.
아야. 아.
맙소사, 이 악독한 이단들.
<clears throat>
죽은 자를 되살려 신성한 불꽃을 더럽히다니. 코비스하고 다를 바 없습니다.
자, 우리 방어님 버프 줘야지.
마주 마주 마주.
아, 뭐야. 와. <laughs> 아이찌! 아이찌! 아, 정말. 어, 투명한. <laughs> 눈이 바닥을 찍고 있어? 이따가도 없는 게 룬이고 매일 계신 건 미니 룬이고. <laughs> 오케이, 감사합니다.
좋아요.
버프, 버프. 해꾸, 해꾸. 아, 뭐야. 와.
마주 마주 마주.
어?
설령 죽는 한이 있어.
미안해. 아니, 프레임이 너무 이제 멀리 있어가지고 <laughs> 손이 잘 안 가. 미안합니다. 지금 오데스인데 방어만, 방어만 오데스야. 미안합니다.
그래요. 먹어치워요. 전부 다. 공허로 배를 채우고 어둠의 품에 안겨.
헤헤. 난 몰라. 난 몰라.
아야, 아야.
같이 잡으면 어떡해요? 같이 잡으면 어떡해. 같이 잡으면 어떡해. 파이팅.
신성한 불꽃이 네 죄를 씻어주리라.
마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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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주.
신성한 불꽃에 달라먹혀라. 불길로 정화되어라. 나의 믿음, 나의 불꽃. 신성한 불꽃에
그래요.
신성한 불꽃에 달라. 나의 믿음, 나의 불꽃. 불길로 정화, 화염에 삼켜져라. 나의 믿음, 나의
경술 질 저게 맞냐고요?
화염에 삼켜져라. 형제 자매여,
하고 있는걸? 킹킹킹킹킹킹킹킹 킹, 아, 뭐야. 와. 와.
이교도가
아이찌! 아이찌! 아, 뭐야.
조금이라도
와. 왜?
믿음 없는 자 불길로 정화되어라.
마주 마주 마주.
아야. 아야. 뭐야, 아야, 누가 맞췄어?
마주 마주 마주.
<laughs> 깜짝이야. 뭐 합창을 해가지고 깜짝 놀랐네.
불길로 정화되어라. 나의 믿음 꽃에 달라먹혀라.
고생하셨습니다.